사천탕수육 맛있겠다. 맵겠다.
오이가 엄청 크네?
그치? 오이 아니야. 고추야.
아, 맞다. 오이 고추.
양파, 부추, 양파, 돼지고기, 오, 새우, 영양부추.
와우.
더 맛있어 보이게 플레이팅 중. 안녕하세요, 까니까니 까니짱입니다. 안녕. 오늘은 쟁반짜장, 사천탕수육, 오이 고추김치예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오, 약간 매콤하네.
사천이니까.
음, 면, 면발이 탱탱해.
오. 음. 아, 되게 맛있다.
음. 음. 이번에 김치 되게 맛있게 됐다?
음. 고추 왜 이렇게 커?
맛있지?
음.
새우. 약간 이 짜장면 진짜 파는 짜장면 같다니까?
음. 음. 요즘 밀키트들이 너무 잘 나와.
음, 음. 단무지. 여기 좀 부을게요.
음. 파인애플 같은데?
음.
홍고추.
빨간 오이고추도 있었네?
음. 홍고추는 궁금해서 만들어봤어.
응. 맛이 어때?
근데 오이고추를 만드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음, 난 사천탕수육 처음 먹어봐.
음.
이런 맛이구나. 약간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추천, 추천. 여기다가. 원래 짜장면 먹을 때 파김치 많이 먹잖아.
음.
근데 난 개인적으로 이게 오이고추김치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다.
그래?
계속 먹다 보니까. 음. 난 개인적으로 찍먹하는 거 좀 좋아하거든.
음.
근데 부먹해 먹으니까 약간 그 느낌이 또 있네. 진짜 예쁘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